오늘 끝났다. 내 오늘 기록은 끝났다. 기록은 끝났어. 기록은 끝났어.
그래 보니까 뭐 그런 저런 걸로 잘 저걸 하시니까.
출판사에서 오시는 거 다 좋아하고.
그래서 책을 오늘 그분이 그때 가본을 가져 나오신다고 하고 오늘 책이 나옵니다 이라대.
예, 오늘. 예, 맞습니다. 아이고야. 맞습니다. 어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책이.
그 묻으니까 조금 그 말라고.
아, 예.
하기라. 그래. 그때 보내, 그 해가 보냈어. 내 집사람 오빠.
그래.
<laughs> 제일 큰 처남, 제일 큰 처남, 제일 큰 처남. 제일 큰 처남이
미네 회장님, 큰아버님.
아, 예.
대단하지요.
아, 예.
<laughs>
여전하시네요.
부산에 부산에 계세요?
예. 예, 예.
가만 시원해 같아요.
예.
세미에도 보고 싶다. 청장이 아까 청장 봤을 때. 청장이.
김진홍 청장님 이름 하나.
그래, 적어야 안 되겠네. 내가 지금 이거 지금 뭐, 정신없다. <laughs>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극단 하늘갯날 대표를 맡고 있는 연출가 박효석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사슴 울음소리가 나는 록명에서 정영석의 록명헌 견연여행 두 번째 이야기, 지중해 낙양 교토 출판 기념회를 축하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록명헌 견연여행 지중해 낙양 교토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2023년 3월 사찰, 고택, 서원 등을 두루 소개한 록명헌 견연여행 첫 번째 이야기, 선현의 길 찾는 문화 캠퍼스에 이어 록명헌 견연여행 두 번째 이야기, 지중해 낙양 교토를 오늘 출간하였습니다. 저자가 직접 발품을 팔아 사진을 찍고 감상을 붙인 특별한 여행기 지중해 낙양 교토는 크루즈 산업의 새 길을 열기 위해 북항에 록명헌을 연 저자가 크루즈 여행을 경험하기 위해서 바르셀로나로 떠나면서 여행기를 시작합니다. 지중해를 낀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지로나, 앙상 프로방스, 루르마랭을 비롯해 이탈리아의 로마, 피렌체, 아말피 연안, 소렌토, 라벨로를 담았습니다. 또 중국의 낙양, 개봉, 정주, 일본 교토 지역의 관융사, 정수사, 법관사, 후시미 이나리 신사 등 신라, 백제, 고려인들이 건립한 사찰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펼쳐냈습니다.
저자는 선현들의 옛 자취를 따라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저자는 지중해 낙양 교토를 둘러보니 세계는 하나의 꽃 이러하였다. 우리나라 사람의 흔적이 없는 곳이 없었다. 우리가 세계의 꽃이 되어가고 있음도 실감했고 우리 고유의 전통 문화를 지키고 발전시켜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다는 소회를 이 책을 통해 밝히셨습니다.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안타까움, 우리 문화에 관심을 나타낸 록명헌 견원여행 두 번째 이야기, 지중해 낙양 교토 소개했습니다.
하고 있는데. 예.
다음은 록명헌 견원여행 두 번째 이야기, 지중해 낙양 교토 정영석 저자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사회자가 아니고 부산시립극단 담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능력이 있는 분인데 제가 이게 이 무수한 곳에서 모셔서 제대로 하려고 하면 이분을 사회자로 시켜야 되겠다 해서 한 겁니다. 그다음에 오늘 이게 차 따르는 분이 차 팽주가 그냥 팽주가 아닙니다. 삼랑진의 원불교 교당의 교무님인데 교무님이 절의 주지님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분입니다. 그분이 저를 좋아해가지고 이 모든 걸 들고 삼랑진에 갖고 온 겁니다. 그런데 이 차들은 몇 월 며칠 며칠 어디에서 땄다는 거 내가 다 압니다. 직접 다 따신데 이분이 김해 장군차를 만든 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차들이 아니다는 걸 아시고 드시면 좋겠다. 그리고 삼랑진에 가고 싶다면 내한테 연락하면 같이 가면 돼. 그러니까 오늘은 딱 세 분만 소개시키는데 이미 한 분 소개드리고 두 분 가장 중요한 분이 지금 이제 유황 스님인데, 제가 1999년도에 금중에 부구청장을 했거든요. 그때 가다 보니까 금원사에서 강주 스님을 하고, 강주 스님을 모르죠. 이제 지금 말하자면 스님들 가르치는 대학원장 가르치는 학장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하시면서 제가 많이 헌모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화엄경 번역원장인가 그렇게 하시고 계신데 저는 저분을 모시고 싶었어요. 근데 문자를 살짝 보냈는데 바로 오시겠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난 너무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스님 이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한 분 여기 나주에서 오신 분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스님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분은 우리 집에 기부차를 떠나 오십니다. 오늘 이 일에도 나주에서 이게 적어도 4시간 이상 걸리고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데 제가 전번 책에 첫 페이지에 이분 얘기입니다. 이분 때문에 그 책을 쓰게 됐어요. 나중에 가서 마한문화를 내가 알았거든요. 문화강에도 전문가십니다. 그래서 많이 지금 배우고 있는 그런 분인데 오늘 이까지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마 용돈도 주실 겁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해서 소개는 다 하고요. 저희 인사말은 없습니다. 대신 제가 책을 드릴 겁니다. 방금 여기 오신 분한테는 오신 분들이 정말 저한테 소중한 분들이고 저희 오늘의 인기까지 같이 늘 한 분들이기 때문에 감사의 뜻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책을 미리 드린 건 내고 드리는 걸로서 인사말을 인사 대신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우리 영학 선생님 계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훈 선생님. 괜히 얘기해가지고. 어디 가시죠? 선생님, 우리 예 선생님은 부산의 차 1세대입니다. 1세대인데 부산, 경남, 영남에서는 이분만큼 차에 깊이가 있는 분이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진짜 저는 오랜 지인으로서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대강 알겠죠? 예. 그래서 제가 이 와서 돈 미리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분은 초량외원 연구회 회장이신데 사회에 많은 아름다운 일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참 존중하죠. 근데 나를 끌고 내일 모레는 제주도 가면 내가 끌려가요. 아, 대마도 제주도가 아니고 끌려가다니는 거 아무도 모르고. 그래서 근데 참 좋은 인연이 되었습니다. 우리 윤화석 회장님은 1999년도 내가 금정구청에 구청장에 그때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아직까지 저를 성원하고 계신데 사회적으로 많이 활동을 많이 하십니다. 지금 IBS 방송에 관계하고 계시고 잠깐 금정에서는 우리 대감이 감사합니다. 해양대학교 교수님인데 내가 학교 동문관계가 있어서 <laughs> 그 학교 이 오시고 이랬습니다. 참 좋은 분입니다.
한 20년 이상을 같은 모임이 있는데 호사녀라고, 그거는 호랑이 띠인 거예요. 나는 토끼띠인데 그 사람들이 토끼를 호랑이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호랑이 뛴 지 오래됐어. 내가 20년 넘으니까 막 같이 밥 먹고 있어. 그런데 이분은 우리가 젊을 때 이미 우리는 쳐다보지 못하는 곳에 모릅니까? 지금 갈수 모르는데 부산의 기업 사업가 중에 가장 선진 최고 탑이죠. 지금 동구에서 평통의장 하시다가 이제 이종호 박사님,
예, 그렇습니다.
이분은 검찰청에 검찰국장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제일 높은 탑이죠. 지금 나와가지고 법무사를 하고 계시는데 변호사도 더 큰 법무사 사무실을 하고 있습니다. 이종호 부장님.
예, 감사합니다.
그 박태민 사장인데 제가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제일 친한 친구인데 딱 보기에 사람이 품성 있게 보입니다. 나 이런 사람 좋아하거든요. 이분이 부산 경남의 샤시 관계 총이사장을 해가 이분까지 알려졌는데 저는 어떻든 막 거기 막 빨아먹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골프를 해가지고 부산 동네 칸트리 있잖아요. 골프 챔피언 하신 분이잖아요. 세 번을 했어요. 그런데 골프 다 치아프어요. 다 치아프고 김해 가가지고 카페를 열고 있는데 정말 괜찮습니다. 내가 분명히 추천하고 싶은데 김해시청 근처에 있거든요. 그 김해시청 가면 이 집에 가면 폼나게 차를 해줬고 와인을 해줘요. 정말 좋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은 더 좋고요. 이 양반이 또 여러 가지 다 잘합니다. 잘해서 음향시설을 잘 갖추어가지고 그냥 다른 학교 비교가 안 됩니다. 아무리 못 부르는 사람도 막 A 별 5개 나올 정도로 딱 시설을 갖춰놨으니까 분위기 있게 가면 배 들고 가면 더 합의가 있습니다. <laughs> 박태민 사장님. 이분은 잘 모르신 분 계십니까 혹시? 잘 모르는 분 계실 거예요. 백대변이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려 병원인 줄 알아요. 잘. 근데 문화공간으로서는 뭐 부산에 제일 알려져 있고 그래서 내 때 시작한 것은 나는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미친 것을 완전히 문화적으로 많이 바꿔서 부산의 랜드마크로 만든 그런 사람이에요. 오늘 꿈에 왔는데
이제 돌아서 돌아서.
우리 이상국 선생님, 예, 이상국 선생님은 저하고 여러 가지 인연이 있는데 우리나라 부산의 독립운동의 자료를 많이 발굴해가 신문 챔피언 많이 나오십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됐습니다. 그냥 책,
이상국 선생님.
우리 정영석 선생님인데 자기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소중한 일을 하셨어요. 정말 소중한 분이에요. 다 맞아요, 맞아요. 네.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막 자갈치 이런 데 많이 나오고 이런 분입니다. 예. 우리 강경아 선생님인데, 부산을 대표하는 화가 두 분 중에 한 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요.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지를. 근데 저분이 내가 구청장 할 때 잠깐 뵀는데 그 다음에 너무 커버렸어. 그래서 내가 요즘 보지를 못해. 근데 내가 살짝 문자를 보냈는데 오시겠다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런 분이 우리 좌천동에 틀을 틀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는데 그때 내가 열심히 연락했어. 동구 시민을 한번 내달라고 왔다는 사실을. 그게 그리 안 되더라고, 이 사람은. 공무원들은 그거 안 되더라고. 그래가 그다음부터 이제 하니까 이제 알게 됐지. 내가 뭐 이래 해보니까 알게 돼가지고 했는데 잘 한번 지켜보십시오. 나는 저분한테서 내 캐리커처를 하나 받는 게 소원입니다. 자, 우리 강경아 씨. 내가 있을 때 어린이집 원장을 하셨는데 이분은 어린이집 원장이 그릇보다 훨씬 큰 그릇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데 정말 훌륭하고 계세요. 근데 지금 최근에 보니까 동구 문화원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난 이분이 문화를 안 하신 분인데 문화원장을 해가 동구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문화원장하고 같이 온 두 분이 여기 있는데 저 두 분이 오늘 구청장이 오시기로 되어 있는데 구청장이 못 온다면서 두 여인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저 두 여인이 가장 능력이 있는 동구의 과장들입니다. 그래서 내 있을 때도 능력 있게 일을 잘했지만 지금도 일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인정을 받고 있는 두 분하고 이게 같이 온 거예요. 문화원에. 경성대의 김회창 교수님이거든요. 저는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오늘 하모니카 한번 들어보세요. 하모니카. 내가 이분 하모니카를 들어보고 나서 아, 진하게 와닿았거든요. 왜냐면 이분이 무슨 음악가도 아닙니다. 근데 이분이 하고 있는 일이 그 과제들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하모니카 소리는 아름다움이 묻혀있는데 환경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하모니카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보고 바로 가야 된다. 공연이 바쁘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네, 다음은 김회창 교수님의 하모니카 축하 연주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책 출판 축하드립니다.
또 차 돈 내고 가서 안 되겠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지나가는 사람이 여기 들어 책을 사러 들어왔고 제 유튜브 방송을 듣고 그 유튜브 방송을 만들어준 분 두 분을 능력이 있어. 제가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말도 빠른데 어째 편집을 해가 정말 보기 좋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분이 국제신문 사장 때 신문사장. 근데 어려서 사장 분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참 인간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존중하죠. 예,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책을 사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 예.
그 다음에 국부에서 구의청 시의원을 오래 하셨어요. 오래전부터 알았는데 완전 완전 친한 전에 만난 지는 얼마 안 돼서 사실. 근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권영도 선생님이신데 문화기행 같은 것을 많이 하시고 교통방송에서 또 방송 프로그램 맡고 계시고 그 의미 있는 여러 가지 역사기행을 하는데 내가 한번 따라간 적도 있어요. 일본까지 가보니까 아, 말씀을 저렇게 잘하시더라고. 나는 말씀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던데 공부를 억수로 많이 하겠죠. 그래서 저한테는 소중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좀 이따가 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김혜경 선생님은 부산에서 3명, 경남에 2명 있는 게 태평무 이수자입니다. 그 이수장 중에 한 분이신데 제가 작년에 태평무를 여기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니까 흔쾌히 했는데 내가 그냥 태평무 그냥 와서 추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여기 한번 쓰려면 2달을 연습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옷이 명주 옷입니다. 여기에 확 굴렀구만. 그게 다 세탁 어떡합니까? 근데 또 이제 자기 혼자 못한다 해서 그 다음에 쫄병들을 확 데려왔더라고. 걔들 다 케어하고 이러는데 내가 돈도 한 푼도 안 주고 밥도 한 푼도 안 샀거든요. 근데 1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아, 내가 그 사람이 너무 미안해서 아, 이건 내 혼자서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구청에서 다 왔거든. 왔으니까 자기들 알아서 하겠지. <laughs> 잘 와줘서 고맙습니다, 김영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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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친해지려고. <laughs>
선배님 없습니다.
저분은 현역기획소장으로 정정중학교 교장을 그만두고 부산 불교 관계에 많은 활동을 하면서 불교 관계 책을 많이 썼습니다. 쓸데없는 책까지. <laughs> 어떻든 서울 소정에 제 고등학교, 초등학교 같이 나온 내보다 한 선배인데 제가 맡아라 해가지고 맡고 있는데 바로 옆 동네 살아요. 아직까지 인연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부산 불교에서 특히 소종이를 하고 맞다 맞다 하잖아요. 그래서 저분이 맡으면 맞는 겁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요번 저기 맑은 소리 맑은 나라 출판사 대표님입니다. 이 책을 만든 분입니다. 제가 글을 써가지고 사진 찍어봐야 아무 소용없고 디자인하는 분이 잘해야 돼요. 그래서 책 만드는 분이 맛깔스럽게 만들어내야 돼. 그 역할을 해주신 분으로서 저한테는 상당히 고마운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내가 팔릴 겁니다. <laughs> 요쪽에 있는 요분이 서광수 사장님인데 제가 비서실장할 때 비서했습니다. <laughs> 내 비서가 아니고 시장 비서. 근데 저 사람이 내보다 더 파워가 세거든요. 왜냐면 시장님을 오래 모셨고 나는 이제 막 들어와 실장이라는 직분을 가졌지만 근데 정말 내하고 호흡이 맞아 아직까지 연락하면 연락되고 저한테 참 소중한 친구입니다. 서광수 사장님. 저한테는 훌륭한 동료였어요. 동료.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황택진 교수님. 자기도 부청장 했다고 내 청장에서 부청장을 붙잡아 빼거든요. 마치 청장 이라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벡스코에도 이사도 하시고 능력이 상당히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옛날에 자기 촌에도 내가 놀러 가기도 하고 그래서 요 이병도 씨입니다. 이병도. 자, 이것으로서 저는 인사를 다 마치겠습니다.
아까 우리 저자님께서 잠시 소개했지만은 제가 또 이렇게 사회자 멘트에 또 우리 여기 오늘 그 팽주는 삼랑진 원불교 교당 은상 교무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팽주가 무슨 뜻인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팽주. 앞에서 다관에 차를 대접하는 사람을 팽주랍니다. 팽주에서 팽은 끓이다, 삶다의 뜻으로 물을 기포가 생길 만큼 끓인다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팽주님께서는 김해 장군차를 재배한 분으로서 직접 정성껏 재배한 차를 그 삼랑진에서 자기와 함께 가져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남은 시간은 뭐 귀한 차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출판 기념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밖에서.